Ooh, I don't need no fairy tale. I don't need no.
자, 이번 영상에서는 카요 페리코 습격 2인 엘리트 루트 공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접근 이동수단은 코사트카, 침투 지점은 배수터널, 기지 입구 역시 배수터널, 탈출 지점은 상관없어요. 뭘 하셔도 상관없고 시간도 뭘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오늘 공략을 하는데 도움을 주실 분은 겨울바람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레디해서 바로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잠수함을 타고 이제 배수터널 가는 거는 다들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2인 습격 같은 경우는 목표가 저택 안에 있는 보조 목표를 다 챙겨서 이제 빠르게 탈출하는 걸 목표로 하기 때문에 안에 있는 보조 목표물들은 최대한 그 안에서 어떤 목표물이 나오든 간에 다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금이 값어치가 가장 높으니까 안에 금이 나온다면 금만 꼭 챙겨가시기 바래요. 자, 이제 여기 배수터널 이거 철근, 이거 철창을 자르면 되는데 이 철창은 호스트만 자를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옆에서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보고 있으면 되게 귀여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 엉덩이는 언제 봐도 부담스럽네. 잘 자르셔. 스피디하구만. 잘 자른다고 하는 순간 조금 잘 못 잘랐죠. <laughs> 자, 갑시다. 네, go go. 자, 여기 역시 호스트가 E키를 눌러주면 이제 다음 씬으로 넘어가게 되죠. 자, 저택 안으로 들어왔고 이 안에서 이제 금고 열쇠를 얻는 게, 아니 이 안에서 열쇠를 얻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적들 많이 잡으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잡았을 때 열쇠가 바로 나와버렸네? Keycard. 아무튼 열쇠가 바로 나와서 운이 좋아서 제가 원래 가던 루트 있잖아요. 그 루트 그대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루트 그대로 이렇게 달려서 애들 더 이상 잡을 필요가 없어요. 만약에 아까 운이 좋아서 제가 이제 열쇠 하나 먹었는데 운이 없어서 아직 안 나왔다. 그러면 이런 애들 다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열쇠가 나올 때까지. 열쇠가 안 나오면 안 나와도 엘리트를 할 수가 있긴 한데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편한 대로 하시면 되겠고요. 얘를 잡아줍니다. 이렇게 여기 넘어가고 점프. 그래서 넘어가주고 여기 돌고 왼쪽으로 돌고 왼쪽으로 한번 더 돌았을 때 R키 연타 해서 뚝배기 해주고요. 위에 올라온 이유는 이 keycard를 먹기 위해서요. Keycard를 먹고 금고 먹고 예술품이 있을 경우 예술품까지 먹고, 한 명은 금고를 이거 먹고 한 명은 이렇게 예술품을 잘라가면 더 빠르겠죠. 이거 자르는 동안 한 명은 또 내려가서 밑에 있는 애들 처리하면서 보조 목표가 있는 곳까지 길을 뚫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내려갈게요. 왼쪽에 하나가 있죠. 왼쪽에 있는 거 먹으러 가겠습니다. 자, 카메라랑 적은 알아서 잘 처리해주세요. 잘 처리해주시고 네, 잠깐 대기하겠습니다. 다음 인원 올 때까지.
오케이, 오셨네요. 자, 여기 E키 누르고 왼쪽 클릭으로 이렇게 keycard를 꽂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먹을게요. 이거는 한 분이 예술품을 드셔서 가방이 조금 많이 차있기 때문에 이걸 제가 먹어야 한 번에 다 챙길 수 있습니다. 아, 지금 겨울바람님은 길 좀 뚫어주시겠어요? 예, 길 뚫어주시면 제가 바로 가서 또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명은 챙기고 있을 동안 한 명은 가서 길을 뚫어주시면 더 빠른 진행이 가능하겠죠. 자, 항상 조심하고 시야 잘 확인하시고 하고,
¿Felipe le dio las llaves? No. ¿Me las tenía que dar? Lo vi hace poco. Sí. Seguro se le olvidó a ese pendejo.
자, 다 제 팀원이 있는 곳 위치를 잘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여기 하나, 둘, 셋. 겨울바람님 먼저 드세요. 남은 거 제가 먹을게요. 오케이. 금은 값어치가 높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남으면 다 챙겨가세요. 꼭. 이거 먹어도 저 자리가 조금 남을 거라서 이따 밑에 들어가서 남은 보조 목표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위에 금이 더 있었나? 위에 금이 더 있으면 금 챙겨갈게요. 위에 있나요 혹시? 금 있다. 위에 금이 더 있기 때문에 저 금까지 챙겨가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있네요. 오, 조심해야 돼요. 적들이 많아서. 오케이, 적들이 많아 조심해야 됩니다. 위에 카메라가 있는데 카메라 떨궈주고. 자, 저거노트 오고 있죠? 그 전에 빠르게 가서 들어갑시다. 오케이, 지금. 오케이, 오케이. 자, 먹고. 자, 이걸 먹고 나선 아까 키를 얻었기 때문에 키 얻은 걸로 밑에 여시면 되겠습니다. 나갈게요, 나갈게요. 아, 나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왼쪽으로. 이쪽이죠? 이쪽으로 가면 철문이 있습니다. 이거 따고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따고 들어가서 이제 해킹 한번 하고 안에 이제 주목표를 먹으면 되는데, 만약에 지금 가방이 다 안 찼다 이렇게 돌았는데도, 아, 여기가 아니죠. 이렇게 돌았는데도 가방이 다 안 찼다 그러실 경우 오른쪽에 있는 거 또 한번 열어서 보조 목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지금 가방이 다 찼기 때문에 그 장면을 보여드리지 않도록 할게요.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케이, 완료. 자, 만약에 가방이 다 차지 않았을 경우 둘이서 여기 있는 두 개 보조 목표 있는데 아까처럼 열어주고, 여기 둘이 열어주고 한 명은 또 달려가서 이거 주목표하고 한 명은 이제 보조 목표를 먹으면 되는데, 지금 저희는 가방이 꽉 찼기 때문에 잠깐 대기하도록 하겠지만 저는 미리 달려가서 길을 또 뚫어 놓을게요. 저 하시는 동안 더 편하게 오실 수 있게 빠르게 미리 길을 뚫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2인으로 하면은 이게 좋은 것 같아요. 한 명이 뭘 할 동안, 뭘 챙길 동안 한 명은 길을 뚫어 놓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앞에 저기 있는 거 처리해 줄게요. 이거 얘까지.
처리. 이렇게. 이러면은 이제 주 목표를 챙겨온 분은 편하게 나갈 수 있는 거죠. 네, 핑크 다이아몬드였습니다. 현재 230만 달러고요. 자, 이제 저희는 뭐 배를 타고 나간다거나 보조 목표를 더 챙겨야 한다거나 그런 조건이 없기 때문에 이미 엘리트 조건을 다 충족했기 때문에 빨리만 나가면 돼서 나가서 차 타고 이제 바다 쪽으로 이동한 다음에 뛰어내려서 헤엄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자, 그리고 2인으로 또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두 명이 서 있는 걸 잡기가 힘들기 때문이거든요. 저 앞에 두 명이 서 있죠. 저거 잡기 힘들어서 하시는 분들도 사실 있으세요. 그래서 두 명이서 하면 합을 맞춰서, 자, 제가 왼쪽 조준하겠습니다. 겨울바람님 오른쪽에 조준해 주시겠어요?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한번 쏠게요. 하나 둘 셋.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같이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팀워크를 이용해서. 자, 그리고 여기 2인승 차량 탑승하고 웬만하면 저 저택 안에서 보조 목표 꽉 채워서 나오실 수 있을 거예요. 둘이서 이렇게 한번 잘 맞으면 뭐 걸려도 딱히 상관은 없습니다만 최대한 피해서 바다 쪽으로 걸렸네요. 일단 상관없어 그냥 나갈게요. 상관없어요. 나가서 바다 쪽으로 날리겠습니다. 날려서 자, 내린 다음에 이제 헤엄쳐 가면 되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미션 클리어. 정말 쉽죠? 자, 과연 엘리트 시간은 얼마나 걸렸을지 좀 기대가 되네요. 헤엄쳐 가는 것도 은근 빠릅니다. 보트 타고 나가는 시간이랑 이렇게 헤엄쳐 나가는 시간이랑 큰 차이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게 거리가 아니라 거의 시간으로 나가는 느낌? 아니요, 저거 어뢰 가까이 가도 안 죽어요. 자, 이렇게 미션 클리어. 자, 핑크 다이아몬드의 예술품 하나, 그리고 금 세 책상 3개 챙겼습니다. 금. 자, 수익이 얼마나 되는지 봅시다. 자, 겨울바람님이 아까 저 50% 주셔서 봅시다. 자, 실제 수입은 214만 7,881달러에서 50% 받아서 100만 달러입니다. 여기서 이제 엘리트 8분 37초 상당히 빨랐네요. 생각보다 빨리 클리어를 했고요. 어려움 난이도라서 10만 달러를 더 받을 거예요. 그러면 자, 117만 달러 얻었습니다. 이러면은 1인 습격보다 사실상 효율이 안 좋다고 봐야죠. 그쵸 님들? 시간도 그렇고 뭐 시간은 뭐 비슷할 수 있다지만 수익이 50%를 받았는데도 130만 달러를 넘기지 못했다는 거, 심지어 핑크 다이아몬드였는데 혼자 했을 때 핑크 다이아몬드 나오고 이제 보조 목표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핑크 다이아몬드 먹고 보조 목표 다 챙기고 엘리트로 클리어 해버리면 못해도 150만 달러 이상 법니다. 그냥 대충 어림짐작해도.
확실히 2인보다는 1인이 좋은 습격이네요. 오늘 도움 주신 겨울바람이 정말 감사합니다. 충성 충성 감사합니다. 자, 2인 공략을 해달라고 하셔서 해봤는데 페리코 습격은 확실히 1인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님들. 웬만하면 1인으로 하시고 혼자 하는 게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혹은 친구랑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까 제가 공략해드린 루트대로 하시면 쉽게 클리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겨울바람님과 함께 경례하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바이. 오케이. <laughs> 아, 겨울바람님 감사합니다. 자, 녹화 이제 종료하고 녹음도 종료하겠습니다. 이거 조만간 올려드릴게요, 여러분.